오늘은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 주의 말씀은 영원하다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광고합니다. 오늘 밤 10시 30분에 송구영신 예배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늘 그 대신에 오늘 새벽 수요일 저녁 예배는 없고요. 또 내일 새벽 아침도 없습니다. 꼭 유의하시고, 그러니까 꼭 우리 송구영신 예배 다 참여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늘은 지난 며칠간 예수님의 종말에 관해 묵상 설교를 해왔는데, 사실 오늘이 이제 누가복음 마지막 시간입니다. 우리가 성전 파괴, 그리고 전쟁, 기근, 핍박, 그것에 대한 모든 예고, 징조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이것을 들을 때 우리가 두려움을 갖게 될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건요, 우리에게 공포심을 조장하기 위해서 하시는 말씀이 아닙니다. 그러한 마지막 때에 주님의 자녀들이, 주의 제자들이 어떻게 끝까지 믿음을 지키며 살아가야 하는지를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먼저 예수님이 무화과 나무의 비유를 들어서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21장 29절에 보면 이에 비유로 이르시되 무화과 나무와 모든 나무를 보라. 싹이 나면 너희가 보고 여름이 가까운 줄을 자연히 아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보면 중요한 게 있어요. 자연히 안다. 자연히. 자연히가 무슨 말입니까? 저절로 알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아, 무화과 나무를 보면 점점점 계절이 바뀌고 있구나. 그건요, 누가 봐도 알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것은요, 마지막 때 징조가 그렇다라는 것입니다. 세상의 징조를 보면 분명히 자연히 마지막 때 우리 주님께서 다시 오실 때 심판의 때가 오고 있구나를 자연히 알 수 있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환난과 핍박, 예루살렘의 어떤 포위와 같은 사건들이 일어난 걸 보면 우리가 이미 이것이 이미 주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이루어지고 있구나라는 것을요, 우리가 자연히 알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21장 31절에 보면요, 이와 같이 너희가 이런 일이 일어나는 것을 보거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온 줄을 알라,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근데 여기서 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하시는 이 말씀을 우리가 참 혼동할 수가 있습니다. 사실은 이미 2000년 전에요, 예수님께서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처음 외치시던 말씀도 회개하라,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바로 이 말씀이었습니다. 마가복음 1장 15절에 보니까 이르시되 때가 찼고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 회개하고 복음을 믿으라 하시더라. 그래서 그때도 이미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마지막 때도 하나님의 나라에 가까이 왔다 이러면 우리가 좀 혼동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방금 여기서 예수님이 처음에 말씀하셨던 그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는 것은 바로 초림의 예수님과 함께 시작된 하나님의 나라를 의미합니다. 곧 하나님 나라의 시작이에요. 네, 하나님의 나라는요, 이미 우리 예수님, 초림의 예수님과 함께 이미 임한 것이 맞습니다. 그러나 아직 완성되지는 않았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본문의 이 누가복음 21장 31절에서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으니라는 것은요, 바로 그 하나님 나라의 완성을 의미합니다. 즉 하나님의 나라는요, 초림의 예수님과 함께 시작이 되었고 또 재림의 예수님과 함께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완성은 좋은 것입니까? 나쁜 것입니까? 좋은 거죠. 아, 무엇이 완성됐다 하면 우리가 항상 기대하고 뭔가 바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좋은 겁니다. 그러나 때로는요, 어떤 믿는 분들 가운데서도 야, 지금 이대로가 좋사오니 라고 하시는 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굳이 예수님이 다시 올 필요가 있는가? 지금 여기도 좋은데. 그러나 여러분, 그거 아닙니다. 우리가 아직 완성된 그 나라를 모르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완성된 하나님의 나라는요, 지금 우리가 상상할 수 없는, 지금 우리가 경험하는 것과 전혀 다른 완전한 새로운 진짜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입니다. 그래서 사람들은요, 여러 징조들을 보면서 두려워합니다. 그러나 그것을 두려워하는 이유는요, 이것이 완성의 과정이라는 것을 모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물론 그 완성의 과정 가운데는요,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악인에게는 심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두려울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믿는 자들에게는 그렇지 않아요. 모든 것은요, 시작이 있으면 끝이 있기 마련이고요, 탄생이 있으면 죽음이 있습니다. 죽음으로 끝난다면 두려움뿐이겠죠. 그러나 죽음으로 끝이 아니기 때문에 더 나은 완전한 하나님의 나라가 있기 때문에 오히려 이것을 아는 사람들은요, 지금의 약간의 어려움과 괴로움과 그런 것들을 인내함으로 기다리면서 이겨낼 수 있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그 다음의 말씀이 참 어려운 말씀을 하고 계십니다. 우리 32절에 한번 보면 이렇게 말씀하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말하노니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다 이루어지리라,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그래서 이 세대라고 하는 표현 때문에 많은 신학적인 논쟁이 있어 왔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이 세대라는 말이 예수님 당시의 제자들, 그 말씀을 듣는 그 사람들의 그 국한되는 말이다라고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그 예루살렘의 멸망까지를 포함하고 있는 것이다라고 생각하고 이미 이것은 더 이상 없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러나 이미 말씀드렸지만 하나님의 나라는 초림의 예수님과 시작되었고 재림의 예수님과 함께 완성되는 그 사이에 있는 우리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오늘날 이 신학에서는요, 이 세대는요, 한 사람의 한 일생이나 수십 년의 특정한 기간을 의미하는 것이 아니라 초림과 재림의 때 사이의 모든 세대, 마지막 때를 살아가는 바로 그것을 의미하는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또 특별히요, 이 누가복음에서 이 세대라고 하는 그 말은요, 특정한 시간대의 사람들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뜻에 고집스럽게 저항하고 등을 돌리는 악한 사람들, 불순종하는 사람들, 불신자들을 의미합니다. 누가복음 11장 29절에 보면요, 우리가 모였을 때 예수께서 말씀하시되 이 세대는 악한 세대라. 표적을 구하나 요나의 표적밖에는 보일 표적이 없나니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50절에도 창세 이후로 흘린 모든 선지자의 피를 이 세대가 담당하되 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또 누가복음 17장 25절에도요, 그러나 그가 먼저 많은 고난을 받으며 이 세대에게 버림받아야 할지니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이 세대가 예수님 당시의 세대만 의미하느냐, 영적으로 보면요, 아니요, 지독히도 그 예수님을 방해하고 또 더 나아가서 하나님의 뜻을 방해하는 그런 악한 순종하지 않는 자들을 또 의미하는 것입니다. 그래서요, 이 세대가 지나가기 전에 모든 일이 이루어진다라고 하는 뜻은요, 이 악한 세대가 사라지기 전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된다는 뜻입니다. 이걸 다시 말로 바꿔서 이야기를 하면요, 마지막 날이 올 때까지 하나님을 대적하는 세상, 그 흐름, 영적 갈등이 계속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요, 이 세상에 점점 발전하고 과학기술이 좋아지고 국가와 사회가 점점 정치가 발전하고 전쟁과 폭력과 살인이 사라지고 가장 이상적인 유토피아, 그런 세상이 이루어지면 그것이 바로 마지막 우리가 천년왕국이고 예수님께서 오신다라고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게 바로 후천년설 혹은 후천년 왕국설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나 지금 우리가 성경에도 그렇고 예수님 말씀을 계속 보면요, 그렇지 않아요. 분명히 마지막 때가 더 어렵고 환난과 핍박과 고난과 전쟁과 기근이 더 많아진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미래에 아주 긍정적인 생각을 가졌던 사람들이 언제였냐? 딱 1, 2차 세계대전 지나기 전에 과학혁명이 일어나서 막 모든 것들이 급격히 발달할 때 많은 사람들이 그런 유토피아적 세상을 꿈꿨습니다.
그리고 또 그들 가운데는요, 어떤 공산사회주의, 모든 사람이 평등하게 잘 사는 나라를 꿈꿨어요. 그러나 그건요, 1, 2차 세계대전을 통해서 완전히 박살났어요. 아, 그렇지 않구나. 아무리 과학기술이 발달하고 점점 정치가 발전하는 것처럼 보이고 그렇게 보여도 결국은 더 악해지고 전쟁과 기근, 살인, 핍박 여전히 있구나라는 것을 많은 사람들이 깨닫게 되었습니다. 더 나아가서 오늘 예수님도 분명히 말씀하세요. 예수님께서 재림하셔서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하실 때까지 여전히 악한 자들이 있다. 하나님 나라를 계속 대적하면서 갈등을 일으키는 자들이 분명히 있다라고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옛 세상이죠. 예수님이 와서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완성할 때까지는 아직 그 공중권세 잡은 악한 자들의 잔재가 남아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이요, 다시 예수님께서 새로 오셔서 새 세상을 만드는 그 자리를요, 저항하는 겁니다. 자신들이 갖고 있는 걸 계속 유지하려고 싸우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혹은 우리가 마지막 때를 향해 나아갈 때, 여전히 우리가 신앙을 지키고 믿음을 지키려고 할 때 세상이 가지는 어떤 저항감, 적대감은요, 어찌 보면 당연한 일입니다. 제가 예전에도 한번 말씀드렸어요. 제가 어렸을 때만 해도, 아니 어떻게 이런 종교의 자유가 허락한 시대, 옛날에 아니지 않습니까? 다 종교의 자유가 있는데 왜 예수님 믿는 것 때문에 핍박당하고 왜 이것 때문에 결박당하는가? 그런 옛날 로마 시대나 일어난 일 아닌가? 라고 생각했지만 아니잖아요. 점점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요, 기독교에 대해서 적대적이고요, 반감을 갖게 됩니다. 참 이게 희한하게 그렇게 되는 걸 보면서 야, 정말로 말씀대로 되고 있구나라고 하는 것을 제가 많이 느꼈습니다. 물론 기독교가 잘못해서 받는 비난도 있습니다. 근데 그것을 지금 말씀하고 있는 것이 아니에요. 성경 말씀을 지키는 것 자체, 말씀대로 살아가려고 하는 그 자체로 비난을 받고 적대감을 일으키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예수님은요, 아주 결정적인 이야기를 하십니다. 누가복음 21장 33절에 보니까 천지는 없어지겠으나 내 말은 없어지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분명히 이 세상에요, 종말은 언젠간 옵니다. 천지가 없어질 때가 와요. 오늘 성경에 보면 지진이 나고 하늘에 권능이 일어나고 하늘에서 우주에서 온갖 현상들이 일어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주의 말씀은 천지는 없어져도 영원히 계속된다라는 것입니다. 주의 말씀은요, 반드시 이루어져요. 그리고 주의 말씀은 영원히 지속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말씀을 가지고 오늘 우리가 위로를 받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눈에 보이는 하늘과 땅, 견고해 보이는 세상의 권력과 시스템은요, 언젠가는 다 사라집니다. 제가 얼마 전에 이제 뉴스를 봤는데, 이제 국가에서 CDBC라고 해서 중앙은행에서 통제하고 있는 이제 디지털 화폐를 곧 이제 실제로 시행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국민은행, 농협 대형 이런 은행들을 중심으로 시험적으로 먼저 하고 한다고 말씀을 합니다. 사실 저는 이거 안 믿었거든요. 5년 전만 해도 이미 이런 얘기는 그 전부터 있었어요. 절대로 뭐 CDBC 이전에도 뭐 트럼프가 1기 때도 언급을 했던 이야기이지만 그냥 사라져 버렸거든요. 근데 금방 눈앞에 현실로 다가오더라고요. 이게 자꾸 기독교인들에게 신경 쓰이는 건 요한계시록에 보면 점점 마지막 때에 무엇이 있습니까? 이런 화폐가 아니라 어떤 표만 받아서 매매가 불가능하고 가능하다라고 하는, 우리가 666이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이것도 불과 10년 전만 해도요, 막 이상한 소리 했어요. 이런 거 어떻게 일어나냐, 뭐 베리칩이다 뭐다. 근데요, 현실로 눈앞에 다가오고 있는 것을 점점 그렇게 생각이 되어집니다. 그래서 아니길 소망합니다. 그러나 신기한 건요, 아주 하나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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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성경대로 하나씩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그것 때문에 두려워하지 않기를 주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왜요? 그 주님의 말씀은 영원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 영원한 말씀 우리가 붙잡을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말씀, 우리 예수님의 말씀, 그건요 영원합니다. 우리가 그것을 붙잡으면서 살아갈 수 있는 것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요동쳐도요, 주의 말씀은 반드시 성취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세상이 변하는 이념, 사상이 아닙니다. 변하지 않는 주의 말씀을 우리가 붙잡아야 할 줄 믿습니다. 하지만 이 믿는 자들, 그러니까 제자들에게도 예수님은요, 잊지 않고 경고를 하고 계십니다. 누가복음 21장 34절에 보니까 너희는 스스로 조심하라. 그렇지 않으면 방탕함과 술 취함과 생활의 염려로 마음이 둔하여지고 뜻밖의 그날이 덫과 같이 너희에게 임하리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믿는 자들이 가장 경계해야 할 것이 뭡니까? 그건요, 영적으로 몸과 마음이 둔해져서 또한 어떤 방탕함과 술 취함, 이 세상 문제, 이 먹고 사는 문제의 걱정으로 인해서 세상과 동화되는 겁니다. 그리고 그리스도인으로서 그 거룩함과 그 빛을 잃어버리는 것입니다. 이렇게 우리가 긴장감을 잃어버리고 세상과 차이 없이 살아갈 때 그날, 재림의 날, 심판의 날이 덫과 같이, 덫은요 숨겨져 있다가 갑자기 튀어나오는 겁니다. 바로 그렇게 갑자기 임한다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항상 기도하고 깨어 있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36절에 보니까 이러므로 너희는 장차 올 이 모든 일을 능히 피하고 인자 앞에 서도록 항상 기도하며 깨어 있으라 하시니라. 아멘.
벌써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지 우리의 시간으로는 2000년의 시간이 훌쩍 지나갔습니다. 과연 어떤 사람들은 그렇게 얘기해요. 야, 진짜 예수님이 올까? 분명 믿는다고 하면서도 야, 예수님이 안 오시는 거 아닌가? 2000년 동안 안 왔는데. 또 혹은 야, 차라리 안 오셨으면 좋겠다. 내 때는 안 오시겠지. 뭐 이런 생각을 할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서 세상과 함께 세상에 휩쓸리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우리 생에 오실까요? 안 오실까요? 사실 언제 오시는지는 하나도 안 중요합니다. 예수님 여기서 중요하다고 말씀하지 않아요. 바로 지금 예수님이 오신다 할지라도 너는 우리가 준비되어 있는가? 준비되어 있지 않는가? 그게 가장 중요합니다. 예수님이 먼저 오실지 내가 먼저 죽어서 주님께 갈지 그 순서가 뭐 중요합니까? 그러나 분명한 건 그날은 반드시 온다라는 것입니다. 이 말을 듣는 그 사람들, 그 제자들이 어떻게 생각했을까요? 야, 과연 예루살렘이 무너질까? 그날이 올까? 예수님 이 말씀을 하시고요, 평소처럼 계속 가르치셨고 백성들은 그 말씀을 들려고 성전에 나갔다라고 말씀합니다. 보면 37절에 보니까 예수께서 낮에는 성전에서 가르치시고 밤에는 나가 감람원이라 하는 산에서 쉬시니 모든 백성이 그 말씀을 들으려고 이른 아침에 성전에 나가더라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여전히 그들도, 이 말씀을 듣는 그들도 아무 일도 안 벌어지는데, 그러나 분명한 건요, 예루살렘은요 처절하게 무너졌어요. 역사적으로 그건 증명된 사건입니다. 이미 그때 예수님을 듣던 그 모든 사람들은요, 그 일을요 겪었습니다. 이제는 누구 차례입니까? 우리 차례입니다. 우리 차례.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은요 지금 불신자가 아니라 제자들에게 말씀하고 계세요. 시대를 분별하고 깨어있으라. 분명히 말씀하셨어요. 자연스럽게 알 거다. 눈이 있으면, 귀가 있으면 그 징조를 보면 자연스럽게 알 거라고 말씀하셨음에도 불구하고 모른다는 거예요. 왜요? 깨어있지 않으니까. 정말 우리가 두려워하고 염려할 건요, 마지막 때 이런 징조가 아니라는 겁니다. 그 징조를 보아도 보지 못하고 그것을 들어도 듣지 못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는 영적인 둔감함이에요. 아이, 설마 예수님이 오시겠어? 그런 안일함에 빠져서 분별하지 못하고 깨어있지 못하고 기도하지 못하고 기도하지 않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천지는 없어져도 주님의 말씀은 영원합니다. 생활의 염려, 세상의 즐거움, 마음에 뺏겨서 우리가 둔해지지 않기를 소망합니다. 정말 늘 깨어 기도해야 됩니다.
언제 예수님 오실지 그 시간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지금 당장 오시더라도, 내가 지금 당장 주님께 가더라도 우리가 주님 앞에 당당히 서게 될 준비가 되어 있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2025년도 마지막 오늘 밤입니다. 정말 주님께서 우리가 한 해를 마무리하시고 또한 2026년을 준비하는 과정 가운데 우리가 먼저 예배함으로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송구영신 예배 우리 10시 30분에 있습니다. 함께 또 예배하시고 또 기도하시고 2026년도를 준비했으면 좋겠습니다.